제 가지를 귀엽거든요. 너무 귀여우니까 내가 불 닦아줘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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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 독점, 아 뽁뽁, 아, 쏘리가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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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커진다! <웃음> <웃음> 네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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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웃음> 우와, 우와. <웃음> 삼촌! 야, 잘생긴 <잘생기만> 한 <laughs> 오빠가 돈만 내면 <많으면> 삼촌이야! <laughs> 인생이다 그래. 아빠, 아빠, 많이 벌어와야 돼. 돈못 벌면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마. 미안해, 궁금해. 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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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. 아이, 진짜. 에에에, 너무 빙구해. 대신 귀여운데. 뿌이, 아이, 또. 그러면은 제 배로. 제배로넣겠습니다 이만한. 아그. 귀신꿈꽃도 모자 모자 또내 니코니코니아 하면서 말을 니이 정색한 표정으로 방 안에 들어 그럼 여러분, 고생했다냥 저는 방송을 하겠다냥. 잘 자라냥. 안 된다. 제발. 아, 이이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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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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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에 애랭이 불 먹어서 행만 났잖아. 내가 한거 아니었냐. 애랭이가 그랬어. 애랭이 빨리 사과해. 죄송합니다. <laughs> 더 사과해. 불 먹... 먹어서 죄송합니다. 자, 앞으로 안 먹겠습니다. 불 먹어서 예. 죄송합니다. 그치만 앞으로 아, 안 먹겠습니다. 안 먹는 건안 돼요. 적게 먹겠습니다 적게 먹겠습니다 아, 뭐 하시나? 뭐 할까요 우리? 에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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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님 절 기억하시나요? 음, 전빙구예요 빙구 빙구 저는 빙구 <laughs> 아니거든요? 음. 맞아 뿔룽씨다 이 새끼 배네 헐나 너무 내 취향인데. 소효하는 채소는 우엉. 곰은 어떻게 사과를 먹을까요? 배아 먹죠. 곰은 어떻게 사과할까요? 꼬맹나 사이 부엉이가 물에 빠지면 참부엉 <웃음> <웃음>